안녕하세요. 오늘 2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자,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메탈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MTL이고요. 어제 리플에 이어서 결제 트렌드의 부상 시 주목해볼 만한 코인으로 메탈을 선택했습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메탈 코인은 이제 메탈페이라고 하는 앱에서 사용되는 리워드용 토큰입니다. 신용카드 결제나 송금 시 여기에 대한 이제 보상으로 지급되는 리워드 토큰이고요. ERC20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탈 코인에 관련돼서는 예전에 꾸준히 얘기됐지만 예전에는 거의 펌핑용 코인으로 많이 쓰다가 21년도부터는 이제 송금 라이선스를 취득을 하면서 제대로 된 비즈니스 체계를 갖추기 시작했고, 이 움직임들은 주목해 볼 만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메탈 블록체인을 만든 메탈리쿠스라고 하는 곳에서 메탈 블록체인, 아발란체를 활용한 포크해서 만든 메탈 블록체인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여기서 쓰이는 토큰 말 그대로 메탈입니다. 메탈, METAL. 이때는 MTL이 아니고요. 요런 토큰도 만들고, 또 여기서 쓰이는 또 다른 토큰도 만들어져서 메탈리쿠스에서 만든 코인이 일종의 3개가 됩니다. 3개가 돼 있어요. 현재는 지금 이제 메탈리쿠스에서 만든 블록체인이 사실 23년도에 이런 기사가 났었죠. 연방준비은행에서 페드나우에 메탈 블록체인과 통합한다는 얘기가 나오다가 이 부분이 취소가 됐어요. 그러면서 강한 모습을 사실 보이다가 조금 이후에 약세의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강한 모습을 못 보이고 지속적인 이제 지지 테스트 정도를 보이고 있었는데, 주목해 볼 만한 거는 어제 리플에서 얘기했던 것처럼요. 22년도, 23년도 차트의 움직임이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고요. 지속적인 지지와 우상향 모습을 폭은 크지 않은 상태에서 이 움직임을 지속을 하면서 구간만 확장을 시키고 이 움직임의 지속이었어요. 사실 큰 움직임이 23년도에 요 페드나우와의 통합 얘기 나오면서 움직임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끊어지면서 사실은 이제 지속적인 횡보, 박스권 횡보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었고, 최근 들어서 재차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 때 주목해서 볼 내용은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보는 거는 업비트에 있는 MTL인데요. 메탈 코인에서 최근에 이렇게 반등세가 나오고 있고, 이 현재 움직임이 반등 움직임을 좀 더 주목을 해본다고 하면은 우리가 업비트에 있는 MTL 코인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라는 관점에서 지금 같이 살피고 있습니다. 리플하고 메탈 같은 경우에는 또 오래됐어요. 물론 메탈보다 리플이 더 오래됐지만, 메탈 코인도 2017년, 18년도에 차트가 있어요. 그때 나왔던 구간 움직임, 그때 구간이 18,210원의 최고점을 찍고 조정이 146원까지 나왔어요. 어마어마한 하락이 나온 거죠. 그리고 21년도에 이때 저점 146원 이후부터 지속적인 반등세가 나오다가 21년도에 9,960원을 터치를 하는 강한 상승세가 나왔어요. 강한 상승세가 나왔고, 그리고 이후 지지 테스트가 이어진 과정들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 최저가가 800원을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죠. 반등이 나는데 이때 움직임이 강한 모습이 안 나오는데, 이 강한 모습이 안 나온데도 불구하고 주목을 하는 이유는 추가 조정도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구간에 대한 확보 여부를 살피는 부분들을 보면 이미 메탈 코인도, 메탈 토큰도 이미 그런 구간들을 다 만들어 놨더라는 거예요. 23년도, 22년도 구간을 기초해서 보면 23년도, 21년도 구간 이후에 상반기에 나왔던 움직임 이후에 여기 구간 끝 1310원에 대한 테스트가 나왔고요. 사실 이때 거의 다 토해낸 거죠. 다 토해낸 겁니다. 다시 그대로 돌아왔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주봉에서는 중요값 2번과 1번에 대해서 매물대 확인이 종가로 다 됐어요. 그리고 또 조정이 나왔고 또 반등이 나왔을 때 또 매물대 확인이 다 됐습니다. 사실 메탈은 매물대 확인, 주봉에서 중요값에 대한 매물대 확인이 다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는 저희들은 볼 때 여기를 돌파하는 걸로 본다는 겁니다. 돌파 가능성을 보기 때문에 현재의 움직임에서 이 돌파 가능성을, 이런 중요값에 대한 매물대 돌파 움직임이 나올 경우에는 앞 고점에 대한 공략 여부를 살핍니다. 이런 종목들에 대한 의견들이나 실제 움직임들은 지난 23년도에 엘프도 있었고요. 엘프도 그런 모습들을 보였고, 트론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매물대를 이미 확인하고 지지 테스트를 완료한 종목들인 경우에는 앞 고점 21년 고점을 공략할 수 있는 여지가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어서 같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시세 분출이 나올 경우에는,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제 리플도 체크를 했었고 오늘 메탈 코인으로 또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지금 현재 이거는 좀 뇌피셜이기도 하고 경험적인 부분들이기도 한데, 이제 저 개인적인 내용입니다. 예전에 보면 제가 매매를 할 때 보면 보통 이렇게 골렘의 움직임이 나오고 나면, 강하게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메탈이 보통 따라가요. 이게 어떤 부분인가 하면은 얘도 ERC20이거든요. ERC20이고 골렘도 ERC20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의 움직임이 확장돼서 전개되고 나면 사실 그 다음에 리플이 가는, 리플이 그러니까 가게 되면 거의 끈불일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 이거는 이제 이전의 시기라서 이번에도 그렇게 적용된다 이렇게는 아니지만 뭐 경험적으로 한 두 번 정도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번에도 혹시 지금 현재 골렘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생각하면서 보고는 있긴 합니다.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경험을 공유해 드리는 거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전체 구간에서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2018년도, 18년도 고점과 저점에서의 절반의 값이 9,178원이었거든요. 9,178원에 대해서 매물대가 이미 만들어져 있었는데 여기에 종가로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종가로 올라앉지를 못했고 찌르기만 했습니다. 9,178원은. 그러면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다음 움직임이 좀 더 명확하게 나올 경우에는 9,178원에 대한 공략이 나오겠네. 이때 우리가 지금 메탈에서 지금 구간에서 시세 분출 움직임이 나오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거는 여기 절반의 값인 9,178원의 절반 여기 값에 대한 종가 확보, 일봉과 주봉 그리고 월봉의 종가 확보 여부를 지속적으로 관찰한다 는 관점으로 살피는 거예요. 물론 이게 이번에 간다 이거를 확정짓지는 않는데 시세 분출이 나올 경우에는 이 부분으로 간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여기를 가기 위한 움직임이 21년도 여기 차트 구간의 중요값에 대한 매물대를 확인하는 과정들이 지금 여러 알트들에서 차근차근 나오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진 종목들은 앞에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전개됐던 부분이에요. 항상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거는 이런 절반을 공략하고 나면 그 다음엔 또 단기 조정이 나옵니다. 자, 그런 부분들로 보면 메탈 코인의 경우에는 9,000원대에 대한 공략들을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은 확률적으로 조금은 아직은 무리수가 있지만 열어두고는 보고 있다. 열어두고는 보고 있다. 그걸 지금 다른 종목하고 틀리게 이렇게 보는 이유는 앞에 매물대 공략이 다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그게 안 된 종목들은 이렇게 안 봐요. 왜냐하면 이렇게 구간을 만들어가는 움직임들이 정리가 되는 종목들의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면, 자, 앞 고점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본다고 하면 현재는 여기 구간권 여기 854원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왔거든요. 854원 구간 이탈에 지지를 받고 구간 끝 1310원에 대해서도 지지가 이미 끝났어요. 지지 테스트가 끝났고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 움직임 이후에 지금 현재 중요가 2번 2695원에 대한 공략이 작년 말에 있었고요. 11월 달에 움직임을 나왔었고 이후 조정이 다시 나오면서 지금 현재 52평 지지받고 주봉이 52평 지지받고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제 그제 움직임에서 볼린저 밴드 주봉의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공략하는 움직임이 나왔죠. 이 과정에서 우리가 어제 리플에서도 봤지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주봉에서 데드 크로스 만든 뒤에 지지 테스트와 이후에 지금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어요. 52평이 볼린저 밴드 202평을 올라오는 상승 추세를 만드는 겁니다. 이 어제 이 내용들을 어제 오늘의 알트를 알려드렸던 리플에서도 주봉 차트에서 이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이미 드렸어요. 메탈 코인에서도 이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반등 움직임을 주목하는 거예요. 이 움직임을 주목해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이 우선적으로는 여기 볼밴 상단을 추세 상승으로 뚫어야 되겠죠. 뚫어야 되는 움직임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관점인 거예요. 주봉에서 지금 현재 주봉 차트 보고 있으니까 여기를 뚫어서 추세 상승을 만들어야지 그 다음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추세 상승이 첫 번째 나오는 게 그 움직임 만들어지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이 만들어지는지를 지금 현재 살피고 있다. 그 과정에서 주봉에서의 매물대 돌파 여부를 같이 보는 겁니다. 이때 매물대 공략 여부가 2695원이니까 여기에 지지를 할지 여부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기 두 값에 대한 공략은 돌파 여부를 본다는 얘기예요. 3420원, 2695원에 대해서 돌파 움직임을 보고, 자, 여기에 대해서는 지지 테스트를 할 걸로 보인다. 3420원에 대해서는 지지 테스트를 할 걸로 보인다. 자, 요거에 대한 이유는 사실 저희들 꾸준히 해드리는 기본 강의에 3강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발산의 규칙에서 보는 것과 지금 이어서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3420원에 대한 위로 회복과 지지 여부를 살피고 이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이때부터는 메탈 움직임이 극적인 상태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물론 여기는 시간적인 요소가 빠져 있어요. 다만 우리가 추론이 가능한 거는 우리가 항상 이런 절반, 4분의 1짜리, 8분의 1짜리 이런 구간에 대한 공략을 살필 때는 일봉과 주봉과 월봉을 같이 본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보통 이런 상승 추세가 강하게 만들어질지. 근데 지금 현재 2월 22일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고려를 해볼 수 있는 거는 2월 월봉이잖아요. 2월 월봉 때 메탈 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를 지금 관찰한다는 의미로 지금 살피고 있는 거고요. 이 움직임이 위로 절반의 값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오면 여기 강세 포인트 5740원 위로의 회복 움직임을 볼 수 있겠죠. 여기 이미 매물대는 다 만들어져 있어요. 돌파 가능성이 지금 위로 다 돌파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위로는 지금 매물대 확인이 앞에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세 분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메탈코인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볼린저 밴드, 주봉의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종가로 돌파하는 추세 상승 움직임의 출현 여부입니다. 이 움직임을 지금 메탈코인에서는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있다 정도 얘기 드리고요. 일봉을 살펴보면요. 지금 23년도 구간의 움직임을 보면 23년도 구간으로 보게 되면 이미 차트적으로 23년도에 나왔던 1월 달에 나왔던 상단 변곡 1280원에 대해서 지지 반등이 지속되고 있는 중이었어요. 여기를 돌파하고 난 뒤에 여기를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차트가 지금 강한 거예요. 파동 1파동을 안 깨고 있는 겁니다. 1파동을 안 깨고 있어요. 그 움직임이 이어지면서 2파동이 만들어졌죠. 만들어졌어요. 지금 그 파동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고요. 여기 52평과 200평을 기준해서 보면 크로스가 안 되죠. 데드 크로스를 안 만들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고 지금 다시 또 52평을 위로 꺾어 올리는 강한 움직임이 추세 상승 움직임이 일봉 차트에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이게 이 파란색 추세선이 2018년도 고점과 21년도 고점을 이은 고점 추세선이에요. 여기 값이 대략 2680원 정도 되겠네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 2650원이라 본다면 여기 공략 돌파 여부를 볼 수 있을 건데 이게 주봉의 상단 변곡 돌파하는 것과 지금 이어지는 걸로 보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듯해요. 여기에서 일봉 차트에서의 관점은 이미 구간이 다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21년도 구간을 기초해서 같이 보면요. 21년도 구간을 같이 보면 여기 구간이죠. 21년도 구간. 여기 상단 변곡 올라왔죠. 지금 여기 파동의 구간을 공략하고 있는 중입니다. 21년도 구간을 상반기에 1파, 2파로 나눠서 보고 있거든요. 1파 구간은 이미 돌파했어요. 1920원을 이미 돌파했고 예, 돌파했고 이후도 지지도 받았어요. 지지도 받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그러면 2파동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는 구간으로 보면 2파동의 공략이 나오려고 하면 여기입니다. 자, 2파동의 구간 끝 위로 올라와야지 중요값에 대한 공략으로 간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3040원에 대한 공략 여부를 살피는데 일봉 차트에서 여기에 종가를 회복을 해서 지지 여부를 살피는데 여기가 전체 21년도 고점과 22년도 이렇게 저점에서 최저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4분의 1짜리와 겹칩니다. 2960원, 3040원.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오고 난 뒤에 지지 여부를 보게 되면 이 움직임은 추가 상승으로 전개되고 여기 중요값 2번이 21년도 고점의 중요값 2번이 절반이죠. 5380원이 있습니다. 그런 움직임이 지금 위로 보게 되면 여기 6520원, 5410원과 6520원에 대한 공략 여부를 살피고요. 일봉 차트에서는 이후에 지지 테스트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 움직임이 나오고 났을 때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위로 볼 수 있는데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지지를 받는 모습을 살핀다는 거예요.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여기에 공략과 이후에 절반의 지지 여부를 살피면 되겠죠. 이 움직임이 확정되면 매물대는 이미 여기 보면 매물대는 여기까지는 다 열려 있어요. 중요값이. 자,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자, 여기에 구간이 나와 있으니까 대략 여기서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매물대 돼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대략 6,000원대에서 한번 저항이 잡힐 것 같다. 저항이 잡히는지 여부를 살피고 이후에 여기 보니까 지금 9이평하고 15이평에 데드 크로스가 난 지점도 이후에 꼬리로 이렇게 여러 번 두 번 찔러 놨어요. 그래서 여전히 돌파 개연성을 가지고 보는 자리다. 돌파 개연성을 가지고 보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3,000원대부터는 움직임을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이때는 대신에 너무 서두르시면 안 돼요. 서두르시면 오히려 진짜 말 그대로 가는 차트 그냥 구경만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다시 태우지 않고 빠르게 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3,000원 위로 회복해서 지지하는지를 우선 살피시고 그 움직임이 확정되고 나면 추가 움직임을 주목해서 보시라 정도 얘기 드리고요. 저희들이 보는 이제 피보나치 값으로 파동으로 보면, 파동에서 보면 여기 지금 21년도 상단 변곡 2280원을 1파동으로 봤을 때는 대략 3,000원대 2,700원에서 2,700원에서 3,000원, 3,015원 뭐 요 정도가 4파동이죠. 지금 현재 3파동 구간에 대한 공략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 4파동이 2,700원에서 3,000원대니까 여기에 대한 공략 이후에 종가를 확보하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 움직임이 확보가 되고 나면 이 움직임이 추가 상승으로 전개되고 그 움직임이 나오면은 지금 현재 피보나치 파동으로 보면 자, 여기에 파동의 영향을 지금 받고 있고요.
자, 여기에 파동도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5,400원대, 5,000원대를 공략하는 시점부터는 4,000원대 후반과 5,000원대 공략하는 시점부터는 이제 저항이 걸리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저항이 걸리기 시작하는 부분으로 보고, 자, 이런 구간들에 대한 매물대 확인이 되고 나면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지지를 받아야 된다고 했죠. 이 값들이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저항이 만약에 걸리면 다시 이쪽으로 올 구간 끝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살피시고 위로 올라와서 여기 5,410원의 지지를 받으면 혹은 6,520원의 지지를 받으면 이 움직임은 앞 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움직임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다른 종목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앞에 매물대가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고 이후에 추가 조정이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부분 때문에 이렇게 본다는 거. 그래서 다른 종목들하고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다는 거. 이 종목들이 어제 나왔던 리플과 오늘 지금 알려드리는 메탈하고 이 두 종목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미 앞에서부터 그런 모습들이 이어왔기 때문에 저희들이 주목하고 있었고, 사실은 이런 부분들 때문에도 뭐 저희들 케어방 1기분 회원분한테 알려드리고 저희 대표님이 막 공식방에다가 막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저희들이 리플하고 메탈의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차트 의견을 공식방에 드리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좀 직접적으로 의견을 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지속 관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 리플이나 메탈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더 궁금하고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저희들 아이엠머니 공식 방에 들어오셔서 카카오톡 대화방에 들어오셔서 해당 정보들에 대한 피드백들을 받으시면 저희들이 알려드린 내용들은 거의 직접적인 내용들이거든요. 리플하고 메탈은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오늘 알트코인 메탈, 어제 리플에 이어서 오늘 메탈, 지금 결제 트렌드라고 하는 요소도 공통점이 있고 차트적인 부분도 지금 공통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연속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메탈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